이탈리아 전통 스파게티인데 이름이 파파로델라라고 한대요. 이렇게 보시면은 면발이 굉장히 구- 두꺼워요. 두껍고 요게 어, 아, 칼국수 면처럼 본인 여기서 직접 그 반죽을 쳐서 만든 거고, 음, 고기 아, 고기 맛이 나면서 카레 맛도 약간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칼국수 면처럼 지네가 만든 거야. 미트볼 면.
그리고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도 아시는 맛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요 맛이 어떤 맛이냐면은 음, 면은 굉장히 쫀득거려요. 만두피처럼 굉장히 쫀득거리고 그리고 간도 세지도 않고, 여기 원래 간이 이렇게 안 세나? 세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소스는 고기를 간 건데 간 거보다도 더 미세하게 더 잘게 부숴가지고 고기가 씹는 맛이 전혀 안 나는데 풍미는 고기 맛이 나요. 음, 맛있네요.